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사왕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신실한 왕이었죠. 하지만 그의 통치 말년에 들어서서는 그의 믿음이 점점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의 믿음이 신실했던 왕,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그가 흔들렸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1절에 누가 등장을 하고 있나요? 아사 왕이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지금 어디로 올라옵니까? 남유다를 치기 위해 올라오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그 가운데에 그가 무엇을 했냐 하면 라마를 건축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사가 흔들렸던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라마를 건축했다. 라마를 건축했기 때문에 지금 이 아사 왕이 흔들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자, 여기에 이 라마는 어떠한 곳이냐? 예루살렘의 북쪽에 약 8km 지점에 위치한 곳인데 이곳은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라마를 건축했다라는 이 말은 단순히 건물을 세웠다라는 말이 아니죠. 군사적 요충지인 라마를 요새화하고 그곳을 더욱더 강화시켜서 이제 군사적으로 또한 검문소 겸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역대하 11장 16절 말씀에 보면 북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남유다로 내려오는 일이 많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아사왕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모습을 보고 또한 그 나라가 안정되는 그 모습을 누가 봤다라는 겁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봤다라는 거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의 상황들을 보고 어? 저 나라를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을 믿는 백성, 나라의 삶은 다르구나라는 것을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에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던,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던 그들의 눈에 비쳤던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 레위인들, 경건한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라는 겁니까? 하나둘씩 남유다로 이주해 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자꾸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 어떠했을까요? 심리적으로 정치적으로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바아사는 예루살렘과 가까운 이 라마의 요새를 지어 남유다로 내려가는 그 길을 아예 봉쇄해 버렸던 겁니다.
이 모습은 사실 옛날 여로보암의 행동과 비슷함을 보게 되죠. 여로보암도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 드리는 것을 막기 위해 어떻게 하였습니까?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버렸죠. 지금 그것과 똑같이 신앙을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막아버렸던 거예요. 더 이상 북쪽 사람들이 남쪽으로 내려오지 못하게 했더니 이제 아사가 이때부터 이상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남과 북의 관계는 어찌 보면 서로 경쟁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이 경쟁 관계에서 누가 더 잘하느냐 못하느냐, 여기에 기준이 있어야 했겠죠. 여기에 기준은요, 어느 나라 사람이 이제 어느 나라로 넘어오느냐가 어찌 보면 기준이었던 거죠. 이제 그 길이 이제 막혀버린 겁니다. 이 일로 인해 아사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던 겁니다. 북쪽 사람들이 더 이상 내려오지 않으면 내가 잘하고 있던 그 증거가 이제 없어지는 거니까 불안해졌던 거죠. 이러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북쪽 나라 사람들이 내려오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군사력을 가지고 전쟁에서 이제 쫓아내 버리는 거였죠. 아사는 어떠한 방법을 선택했습니까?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방법이 문제였던 거죠. 2절에 보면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지금 아사는 라마를 건축하는 것을, 요새화하는 것을 막기 위해 어떻게 하였습니까? 다른 나라를 끌어들였죠. 끌어들이는데 그 방법도 잘못되었어요. 어떻게 하였습니까? 성전의 곳간의 은금과 왕궁에 있는 그 은금을 가지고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어서 회유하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장면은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가지게 됩니다. 아사는 지금 신앙적인 선택을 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외교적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계산과 전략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3절에 보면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지역적으로 보면 지금 남쪽에 유다가 있었고 그 위에 예루살렘이 있었고 그 위에 아람이 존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람 나라는 북이스라엘과 가까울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남유다의 이 아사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은금으로 회유를 하였다라는 겁니다. 내가 은금을 줄 테니까 이 은금을 받고 북이스라엘을 좀 쳐달라는 거죠. 공격해달라는 거죠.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인 것 같죠. 그런데 이 방법은 굉장히 어리석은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와 이스라엘은 나뉘어졌지만 본래 한 나라요 한 민족이잖아요. 그러면 서로 간에 문제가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대화로 그 문제들을 풀어가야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아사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자신의 앞에 놓여있던 그 문제 앞에 다른 나라를 개입해 버렸죠. 이 결정은 후에 큰 폭풍으로 이제 몰려오게 되어요. 이때부터 무려 100년 넘게 아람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 깊이 개입해 버립니다. 그들은 점점 강력해졌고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까지 위협하게 되어요. 그 출발점이 바로 아사가 이 아람을 끌어들이는 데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4절에 보시면 벤하닷이 아사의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북쪽에 있는 그 국경들을 다 공격해 버리죠. 바아사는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 군사를 재정비하고 이제 방어하기 위해 올라갑니다. 5절에 보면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겉으로 보기에는 아사의 작전이 완벽해 보인 것처럼 보이죠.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마는 이제 공사가 중단되었고 위협이 사라졌어요. 그렇다면 과연 아사의 계획대로 모든 일들이 술술 잘 풀리게 된 것일까요? 남유다가 지금까지 평안했던 이유는 북쪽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내려왔기 때문일까요? 그 이유가 아니죠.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아사가 하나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나라를 평안하게 하셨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 아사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를 의지하였습니까? 눈에 보이는 힘 있는 왕인 바로 아람 왕 벤하닷을 섬겼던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7절에 보면 선견자 하나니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아사를 책망하게 되죠. 여기서 7절에 보시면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는 아람 왕을 통제할 수도 이길 수도 없게 되었다. 왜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와 아사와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아람왕을 통제할 수도 이길 수도 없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외의 것들은 모두가 우리 아래에 존재하게 되어요. 그러나 하나님 외의 것을 의지하기 시작하면 그 의지하는 것이 우리 위에 존재해서 우리를 지배해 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누가 왕이 되느냐, 누가 우리의 주인이 되느냐가 문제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8절에 보면 구스 사람과 루스 사람의 군대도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너가 승리할 수 있었지 않았느냐라고 이 하나니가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전쟁의 승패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건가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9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 후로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감찰한다는 말은 오늘날로 말하면 스캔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온 땅을 아주 유심히 정밀하게 살펴보고 계세요. 누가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나를 찾고 있는지, 누가 전심으로 나를 의지하고 있는지를요. 그런데 지금 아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망령되이 행했다라는 거죠. 아사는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아람왕 벤하닷을 올려버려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힘 있는 왕을 의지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는 전쟁이 있을 것이다. 평안은 사라지고 갈등과 고통이 너희 안에 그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평소 아사왕 같았으면 이러한 책망을 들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면 즉시 돌이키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갔어요. 그런데 지금 이 아사는요, 하나님의 이 이야기, 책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였습니까? 10절에 보면 노하였고 하나니를 옥에 가두어 버려요. 그리고 백성들을 억압하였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 그리고 그 잘못을 지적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이 회복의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분노로 그 기회를 막아버려요. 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선견자를 가두어 버렸고 백성을 억압하였습니다. 진짜 문제는 실수 자체가 아닙니다. 그 실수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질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하지만 그 이후에 돌이키느냐 고집하느냐를 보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우리가 누구를 찾고 있습니까? 누구를 붙잡고 있습니까? 누구를 우리의 인생 위에 올려놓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사람입니까? 눈에 보이는 힘입니까? 아니면 살아계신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오늘 9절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하나님은 오늘도 온 땅을, 온 세상을 두루 살펴보고 계세요. 누가 전심으로 나를 찾는가? 누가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는지를, 그리고 누가 나만을 의지하고 있는지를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